네, 아트록스 리그 8강 두 번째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박님 대 바낭아님의 대결이고요. 자, 먼저 7시입니다. 바낭아 호미니언입니다. 바낭아 호미니언 7시. 자, 그리고요. 네, 5시 인텔리언을 선택하신 대박 인텔리언입니다. 대박 인텔리언이고요. 초반에 빠르게 네, 쿼크 자원을 뽑도록 지금 서킹 베이스 올라가고 있죠. 아무래도 이 쿼크를 최대한 빨리 뽑는 게 좀 유리할 거예요. 왜냐면 자원 swap도 되고, 네, 일꾼 사실상 한 마리 더 붙이는 거랑 동일하거든요. 네, 네, 맞아요. 노바디스는 네, 하이템플러랑 좀 비교가 되죠. 자, 바락 올리고 있는 네, 바낭아 호미니언이고요. 정찰을 가시는데 이 아트록스는 스타팅이 고정돼 있거든요. 맵이 달라져도 스타팅이 어떻게 또 고정이 돼버렸네요. 이상하게. 인간 대 기계 대전이다. 네, 맞습니다. 자, 이제 outpost 올라가고 있는 대박 인텔리언이고요. 자, 파워 스테이션 이제 올라가네요. 자, 3서치를 하고 있는 양 선수네요. 네. 자, 6시 쪽에 서킹 베이스 앞마당 쪽에다가 302 쪽인가요? 네, 302 쪽에다가 일단은 쿼크 서킹 베이스 올라가고 있고요. 근데 보통은 세 군데에서 먹습니다. 네. 보통은 세 군데를 이렇게 고정해 놨더라고요. 자, 일단은 어찌됐거나 3서치긴 해도 바낭아 호미니언이 먼저 정찰 완료했네요. 정찰 완료 먼저 했고요. 자, barrack을 올리고 지금 private을 생산 중인 바낭아 호미니언입니다. 자, 이러면서 바로 one barrack war factory 올라가고 있는 바낭아 호미니언. 그리고요, 인텔리언 같은 경우에는 outpost 이후에 outpost build up 지어서 바로 mangler를 뽑습니다. 약간 dragoon 같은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mangler죠. 히키도 안 뽑네요, 바로. 자, barrack을 하나 더 올리고 있고요.
자, 네일러가 올라가는데 멀티 체크인가요? 네, 아직도 멀티 정찰을 못 하셨나요? 자, 이제 발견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발견하셨고요. 바낭아님은 이 아시나를 지어 add-on 시켜가지고 private 계속 뽑으려면은 private 사거리 업그레이드 분명히 해놔야 됩니다. 이거 안 하면은 이거 또 사거리 짧아가지고 또 그냥 죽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outpost 이제 늘려주고 있고요. 자, weaponry plant 올라가고 있는, 네, 바낭아 호미니언. 일단은 central port 2단계 업그레이드까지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박님도 cost center 2단계 업그레이드까지는 되었어요. 여기서 뭘 지을까요 또? 자, outpost tech hub 올라가네요. 자, 이러면서 앞마당 멀티 가져가고 있는 대박 인텔리언. 일꾼은 굉장히 많아서 바낭아님도 앞마당 멀티 가져가셔야 되거든요. 지금 타이밍에. 이거 안 따라가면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outpost tech hub에다가 뭐 업그레이드를 지금 진행 중인 것 같아요. 반짝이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blade를 좀 활용하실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지켜보자고요. 브로커같이 좀 안전하게 짓고 있고요. 자, 지금 Aviation laboratory 올리고 캐리어를 지금 뽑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 여기서 말하는 캐리어는 dropship 같은, 예, 수송 유닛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캐리어를 뽑는 것 같기도 한데, 지금 일단은 weaponry plant가 지금, 예, 아, float bunker! 자, 이거 float bunker 쓴다면 지금 cloaking을 detecting 할 지금 건물이 브로커 여기 앞마당 쪽 하나밖에 없거든요. 이거 본진 쪽으로 간다면 또 모르겠습니다. 자, 브로커에다가 일단은 private 태웠고요. 이 float bunker가 이게 cloaking이 되거든요. 자, float bunker가 내려가네요. 자, 일단 캐리어 러시가 아니지, float bunker 러시 갑니다. 네, 어서오세요, 로자님. 자, 일단 float bunker 러시 가고 있는, 예, 바낭아 호미니언이고요. 어쩌다가 지금 일단 들켰어요. 대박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자, 일단은 빨리 본진에다 브로커 이거 치지 않으면 이거 러시 이거 견제 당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float bunker 이거 내린다면, 자, 착륙, 자, cloaking까지 했죠. 자, 이거 착륙하면 이거 대박이에요. 자, 이제서야 브로커 올라가고 있고요. 자, 발견 이제 했죠. 자, float bunker 러시 들어왔습니다.
자, 그렇죠. 플롯 벙커 빨리 잡아줘야죠. 그렇죠. 이렇게 잡아줘야 된다. 브로커 때려줘야죠. 브로커를 때려줘야 된다. 브로커를. 아, 이 cloaking을 왜 풀었죠? 아, 이거 막혔어요. 이거 막혔습니다. 올라가야죠. 야, 공중에서 파괴. 네. 뭔가 준비를 하셨는데 굉장히 아쉬워요. 자, 2차 플롯 벙커 다시 한번 갑니다. mana가 바닥났어요. 네. 아, 이거 플롯 벙커 러쉬를 한다고 해도 지금 블레이드가 지금 뽑히고 있다는 게 문제예요. 지금 shield up이 됐을 거거든요. vessel이 아니라 플롯 벙커라는 벙커입니다. 예, 둥둥 떠댕기는 벙커예요. 글쎄요, 이제 더 이상의 플롯 벙커 러쉬는 통하지 않을 텐데요. 차라리 여기에 코만도가 탔으면 또 모르겠는데, 네. mana가 너무 빨리 달긴 하네요. 뭐 어찌됐거나 자, 착륙해서, 네, 서울에서 빰 맞은 거 한강에서 지금, 예, 화풀이하고 있네요. 자, 블레이드 출발하고 있죠. 잠자는 사자의 코터를 건드린 게 아닌가 싶네요. 이대로 러시 갈 수도 있고요. 자, 플롯 벙커는 일단 파괴. 빨리 뛰어야죠. 뛰어야죠. 빨리 뛰어야죠. 건물 뛰어야 됩니다. cloaking을 쓰던가. 네, cloaking 쓰면서, 예, 잘 도망갔고요. 아, 근데 이 mana가 얼마 안 돼서 cloaking의 효과가 별로 없네요. 네. 자, 이대로 한번 가봅니다. 자, 대박님. 예, 대박 인셀리언 일단 병력 이끌고 가는데, 일단은 호미니언 병력 굉장히 많기는 합니다. 많기는 한데, 저거 쉴드 쓰면은 저 이거 개 털릴만 하거든요. 공중벙커가 사기다. 근데 이거 공중공격은 못합니다. 네, 정작 공중공격은 못해요. 자, 한번 들어갈 것 같은데 텔레포트 쓸 것 같기도 하고요. 자, 한번 들어가는데요. 자, 들어갑니다. 쉴드 키워야죠. 자, 텔레포트 쓰면서 순간 이동했고요. 자, 일단 플레임 러너가 굉장히 많아서 글쎄요, 블레이드가 생각보다 그렇게 효과를 못 보고 있는 상태고요. 네, 자, 일단 러쉬는 왔지만 잘 막아주고 있는, 네, 바낭아 호미니언인데 이번엔 좀 잘 막아줬어요. 예, 그래도 물량은 좀 많이 뽑아놨습니다. 자, 아직까지 센트럴 포트 2단계 업그레이드고 제로디스가 와가지고 지금 한번 보고 있죠. 자, 이거 shield up 됐으면 이거 플레임 러너가 있어야 되는데 플레임 러너가 많아야 됩니다. 아, 쉴드 쓰면 이거 데미지가 안 들어가죠. 네. 많은 유닛도 그냥 순식간에 삭제가 가능합니다. 쉴드를 쓰면. 그래서 플레임 러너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아, 이 많은 병력이 지금 다 털리고 있고요. 네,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바낭아님. 네. 아, 결국에는 GG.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경기 역시 대박 인텔리언이 가져가게 되면서 대박님이 4강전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